선교 사업을 활성화하였으므로 앞으로 더욱 본연합회 회원 및
이대로 받기로 어, 가하시면 예 주시기 바랍니다. 예. 우리 모두
감사합니다.
어, 거기에서 어, 재정부회장 에, 재정보고 어, 유인물대로 받기로 동의 들어왔습니다.
감사합니다.
대창.
회비를 혹시 내시고도 그 스위치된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도 되니까 혹시 그런 분이 계시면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
비밀 무기명 투표로 함을 원칙으로 합니다. 그리고 어, 회장의 임기는 어, 일 년으로 하되
예, 동의합니다.
동의.
어느 단체를 물론하고 처음 가서 그냥
어, 같이 했던 의미고 또 회비도 내신 분이시니까 회장 투표권을 드리고 말씀하신 것처럼
본회의 회원은 근데 지금 이런저런 이유로 어, 변칙으로 뭐 투표를 위해서 올 수 있게 했다 이런 거는 생각이 되고요. 그 몇 분이라고 해서 그거를 exclude 시켜가지고
참여를 했습니다. 시간과 모든 것을
일단 회비를 내고 회의에 참석을 했으면은 이건 회원입니다.
예.
그분이
다음에 하시고.
빨리 그 시간을 세이브 되고 어, 전화 그 통화하시고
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릴지 알 수가 없습니다. 제가 원키는 우리 장로연합회가 앞으로 일 년 동안, 제가 임기가 일 년인데 일 년 동안 좀 더 많은 선교, 많은 선교 중에서도 저는 이것을 생각합니다.